양평은 산자 수려해서 굳이 국가정원 안 만들어도 많은 사람들이 오는 것으로 <laughs> 알고 있는데 아마 국가정원을 꾸미면은 더 많은 관광객이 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흔히 이제 우리가 말할 때 국민소득이 한 1만 달러 정도가 되면은 이 국민들이 어디에 관심을 갖냐면은 환경 문제에 관심을 갖습니다. 그래서 1만 달러쯤에 우리가 쓰레기 분리수거, 환경 보존에 대한 인식이 이제 그때부터 본격화되고 싹 텄습니다. 2만 달러가 되면 어디에 관심을 갖느냐? 안전 문제입니다. 안전 문제. 그래서 뭐 각종 붕괴 사고 이런 등등에 대해서 어떻게 안전책을 마련할 것이냐에 대해서 국민들이 이제 의식이 깨는 거죠. 3만 달러가 되면 어디에 관심을 갖느냐? 건강입니다. 그리고 여가 활용을 어디다 할 것이냐. 뭐 레저, 스포츠 이런 아주 취미생활이 지금 얼마나 다양해지고 있습니까? 과거에는 상상하지 못했던 취미생활을 동호인을 만들어 가지고 우리가 모두 이렇게 즐기고 있습니다. 이러한 레저라든가 건강, 휴식 이거 즐기기 위해서는 그런 시설이 필요가 있죠. 그게 바로 저는 국가정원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국가정원이 도심에, 도시 가까운 데 있으면은 정말 그 주민들에게 아주 깨끗한 환경 그리고 자기가 필요한 그런 휴식 이런 등등을 통해서 또 삶의 활력을 다시 불어넣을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시설이 저는 국가정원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국가정원이 두 곳밖에 없더라고요. 순천만하고 태화강하고. 우리 강릉시장도 이거 추진한다고 공약 내걸었던 것 같은데 하여튼 우리 남상현 산림청장님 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 또 국가정원이 되면은 일자리 창출에도 많은 도움을 줍니다. 뭐 조경이라든가 원예 또 재배, 그 다음에 각종 해설사 등등등등 해가지고 여러 가지 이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런 국가정원이 굳이 저는 이 서울 등 도심에 하나 좀 딱 만들어서 멋진 걸 하나 만들었으면 좋지 않겠나 그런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우리 김성규 의원님께서 농해수위원으로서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갖고 계신데 중심이 돼서 좋은 제도 또 좋은 안을 제시해 주시면은 원내 지도부의 일원으로서 적극적으로 도와드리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참석하신 여러분들 좋은 안 내주시고 국가정원을 좀 앞으로도 5개, 6개 만들어서 전 국민들이 이런 정원으로부터 오는 혜택을 누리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